예뻐요. 와, 예뻐. 완전 예뻐. 여신이다. 아니요.
아니요. 먹어야 돼요.
뭐 없어요.
저기 앞에
메뉴 추천. 어떤 맥주 마실까?
너무 너무
라떼 말고 하나 더.
대기실 너무 더웠죠?
안주
대기실 너무 더웠죠?
표정이 말을 해주는 것 같아.
아니 너 먹고 먹어야 좀. 우리 한 끼도 안 먹었는데?
아무튼 내가 안 먹었어요? 아, 예?
언니는 밥 먹었어요?
먹었어요?
어, 진짜 작다.
가서 푹 쉬어요.
수고했어요. 푹 쉬어요.
밥 먹고 살아야지. 사람은 밥 먹고 살아야 되는 거야. 밥 꼬박꼬박 챙겨 먹고.
맨날 막 샐러드 이런 거 먹지 말고 <laughs> 맛있는 거 챙겨 먹어요.
아이고, 샐러드도 좋지만 많이 먹어. 조심히 가.
잘 가요.
잘 가. 다은이
많이 잘 가.